아니요.
아직 다 안 붙였어? 응. 탑. 아, 그거 탑에 합쳐져 버렸네, 제 아까.
5 plus 8 is 14.
14인가? 지우가 해봐. 지우가 해보면 알지. 응? 어? 4가 아닌가 보다. 4가 아니면 뭘까?
따다.
4가 아닌가 봐.
ABC 컴퓨터 신기하지?
어, 제아 ABC 컴퓨터 지우가. 제아가 꾸며줬네. 지우야, 우리 여기 오렌지 상자에 여기 10 만들어줘 볼까? 5에서 6 두 개를 옮겼더니 10이 만들어졌네. 그러면은 정답은 뭘까요?
아까도 13이었는데 지금도 13.
정답이 두 번 다 연속으로 13이었어?
네.
왜 두 번 다 연속으로 13이래?
여긴 14이 있다. 14.
그러네. 열지 말고. 어, 우리 제아 다 했어? 우리 제아 딱딱한 먹까 이제?